오늘 이천이십오만 원 쏩니다. 안녕하세요. 션과 함께 션 여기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 눈도 오고 너무 좋네요. 네. 이렇게 눈도 오고 너무 기분 좋아서 오늘 이천이십오만 원 쏩니다. 끝까지 보셔야 돼요. 자, 달려가 보겠습니다. Let's go! 어, 멋지다. 이제 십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네, 한남 나들목에서 어, 경기도 고양시까지 뛰어왔습니다. 아, 왜 어려운 거 있는데 쉬운 데로 가는데? <laughs> 인생은 힘든 거야. 이천이십오만 원 쏘는 것은 바로 이곳 푸르메 재단 넥슨 어린이재활병원입니다. 어, 제가 이천이십오 년 올해 일월 일일부터 어, 매일 이십 점 이오 킬로미터 달리기 챌린지를 했는데요. 오늘이 일월 삼십일일 서른한 번째 이십 점 이오 킬로미터를 완주했고요. 삼십일 일 동안 매일 이십 점 이오 킬로미터를 완주하면 저의 돈으로 이천이십오만 원을 어, 장애 어린이들 치료비로 기부하기로 했는데 오늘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자, 가보시죠. 자, 일로 오세요. 자, 여기 보세요. 임태형 맞잖아요.
제가요? 네. 제가 언제? <laughs> 아, 기억이 안 나네, 이것도.
그리고 여기가 어, 이 어린이 재활병원 짓는데 도움 주신 기업 그리고 수많은 시민분들, 저기 위에서 둘, 넷, 다섯, 여섯 번째 우리 가족 매일 만 원씩 일 년 동안 삼백육십오만 원 기부하는 그 프로젝트 캠페인을 해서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셨고요. 우리는 기적의 어린이 재활병원이라고 불러요. 여기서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부-, 어, 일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병원 자체 지어진 게 정말 기적이니까 국내 최초 어린이 재활병원입니다. 여기가 일 층 로비고, 네. 그리고 또 저쪽 뒤에는, 어, 장애인 청년들이 일하는 베이커리, 예, 카페고, 저기 마포 푸르메 어린이 도서관은 이 지역, 어, 비장애인 어린이들과, 어, 장애인 어린이들이 함께 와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그런 도서관입니다.
형이 기획하신 거예요?
제 그러니까 생각들도 얘기도 했고, 근데 푸르메 재단에서 여, 이 어린이 재활병원을 지으려고 해외 이런 사례도 정말 많이, 어, 연구하고 가서 찾아가 보고, 그래서 어린이들이 재활받으면서 가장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가 그걸 정말 많이 공부를 하고 그래갖고 이렇게 멋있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지하 이 층에는, 어, 수영장도 있어요. 그런데 이 지역 비장애인 분들도 와서 지-, 어, 수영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거기 또 그 층에는 직업훈련 센터도 있어요. 네, 그래서 하나씩, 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Hello. 네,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오 층은 입원실이에요. 이제 장기로 재활치료를 받아야 되는 아이들은 여기서 또 입원도 해갖고 오랫동안 그렇게 하는데, 보통 우리가 병원 입원실 하면은 되게 좀 삭막하잖아요. 네. 네, 근데 그렇지 않게 색깔도 그렇고 아이들이 여기 오랫동안 있으면서 정말 놀이터처럼 그렇게 할 수 있게, 어, 네.
러닝 트랙도 깔려 있는.
아, 소개.
아, 네.
어, 푸르메 어린이재활병원 홍, 행정부장, 네, 이십니다.
행정부장 김민수.
네.
션님을 되게 자주 뵙습니다. 션님은 저를 기억 못하시겠지만 되게 자주 병원에 와주셨고요. 천장 레일을 말씀드리면 기부를 개원을 하실 때 달리면서도 해주셨지만 그 이후에도 계속 해주고 계세요. 추가적으로 부족한 것들, 병원에 모자른 것들을 기부를 해주시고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천장형 레일입니다. 공통적으로는 이제 아이들이 이 층 치료실, 삼 층 치료실 외에 병실에서도 이제 착용을 하고서 이 레일을 따라서 걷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곳에는 지금 현재 한 삼십 명 정도 입원을 해 계신데 지금 연휴 기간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집에 가서 아직 못 오신 분들이 계셔서 약간 한가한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네. 원래 이렇게 오면은 여기서 애들도 막 바글바글 대고 보통 병실에서 다 먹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그렇지 않고 나와서 많은 아이들이 그러니까 약간 서로 어울리면서, 그래서 엄마들끼리도 정말 친하고 여기서 막 몇 달씩 계시니까.
사 인실 외에 가족병실이라고 해서 지방에서 와서 몇 달씩 계시다 보니까 아이들을 보고 싶은 또 다른 가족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네. 그분들이 오셔서 약간 펜션까지는 아니지만 <laughs> 이렇게 생활 공간을 만들어 놓은 병실에 있으세요. 한번 지금 안 계시니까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주말 동안에 다른 가족분들이 오시면 같이 지내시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세세한 부분까지 장애 어린이들 가족 위해서 신경 쓴 그런 병원이에요.
그리고 한 말씀은 꼭 드리고 싶었는데, 션님께서 아까 기부를 해주시고 도와주시고 하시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한 번씩 병원에 와주시면 보호자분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새로운 에너지를 좀 주시는 느낌? 그게 있으세요.
원래 이제 이 층이 치료실인데 거기 이제 치료 이렇게 할 때 정말 마, 많이 나와 계세요. 부모, 엄, 엄마들하고. 근데 진짜 거기 딱 가면은 하, 슈퍼스타. <laughs>
어머, 어머.
아, 이거. 네.
여긴 뭐예요?
네, 이게 이제 제가 <laughs> 뛰어서.
아, 그래서 알아보는 거구나. <laughs>
네, 여기, 여기가 히스토리입니다. 안녕. 어, 이 병원 어, 위에서 첫 기부가 이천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밀레니엄 빼빼로데이라고 그때 하, 정말 대단했었어요. 그래서 어떤 의미 있는 선물을 혜영이한테 할까 하다가 어, 빼빼로 대신 이천십일만 천백십일 원을 이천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열한 시 십일 분 십일 초에 수표로 끊어서 혜영이를 불러갖고 푸르메 재단에 같이 가서 혜영이 이름으로 어린이 재활병원 건립을 해서 기부한 게 그게 시작이었어요. 세상에 다 유일한 그런 특별한 선물이 된 거죠. 여기에, 어, 어, 장애를 가진 아이들에게도 또 제 아내 혜영이한테도. 이제 십삼 년부터 십육 년까지 한 칠십 개 정도 마라톤 철인 삼 종 경기 뛰고 이름들 써서 이제 한 거고, 이게 병원에서 뛰었던 대회 중에 뭐 오분의 일 정도? 음. 어, 메달들. 나머지는 또 따로 있고.
그러면 총 몇 킬로 뛰신 거예요?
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삼 년 동안은 자전거하고 합산해갖고 만 킬로씩 매년 뛰었었고, 네. 나머지 이 년은 그래도 한 오천에서 육천 뛰었으니까 한 사만 킬로는. 네, 여기는 이제 하이텍.
어린이 재활로서는 저희가 제일 최대 규모입니다. 네. 아이들이 우는 소리가 들리는데
네, 저렇게 그 힘들게라도 네. 재활치료를 받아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올해도 일월, 일 년 내내, 그러니까 삼십일 일 동안 뛰면서 어떻게 보면은 나도 쉽지 않은 그 달리기지만 이 아이들도 매일이 어떤, 어떻게 보면 마라톤 같은 그런 하루를 보내면서 재활치료 받으면서 그러면서 지금 살아가는 거라 그걸 응원한다라는 그 마음으로 네, 삼십일 일 동안 이십 점 이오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지금 고정형 로봇 두 대와 착용하고서 저렇게 움직일 수 있는 로봇 두 대, 총해서 네 대가 있고요. 상지 로봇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별 치료실에 들어가 있는데 각각 두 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재밌게 하려고 또 저렇게, 예.
게임처럼 예, 예.
게임처럼.
엄마도 옆에서 저렇게 응원하면서 저렇게 있고, 물리치료사, 치료사분들이 정말 너무너무 고맙고 대단한 것 같아요.
이동해 보실까요?
잠깐 끄고 나, 에, 에, 에. 어, 엄청 잘 걷네. 아이고, 웃네. 화이팅해. 오늘도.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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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마워. 새해 복 많이 받고 열심히 해서 걸어보자. 네.
이런 거 보면 진짜 뿌듯하시겠어요.
네, 아이들 저렇게 그러다 진짜 되게 많이 좋아져 갖고, 네. 실제로 사회생활로 가는 아이들도 있고 막 이러니까, 예.
여기 학령기 치료실입니다. 학령기라고 하면은 초등학교 약간 고학년 그리고 청소년기까지를 포함하는 거고요. 학령기 작업치료실, 물리치료실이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연휴가 꼈다 보니까 조금 한가한데 보통 삼백 명에서 삼백오십 명의 아이들이 여기서 치료를 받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 아이들이 다 션님을 대표로 한 도와주시는 분들의 도움으로 여기서 치료를 받고 계신 거거든요. 그런 걸 생각하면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션님을 대표해서 도와주시는 분들의 덕을 봐서 이렇게 치료를 받고 아이들이 나아지고 있는지 생각하면 정말 감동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일 년에 그러니까 한 십이만 명 정도.
네, 십만이 넘죠, 사실은.
푸르메 어린이 재활병원 전에는 저 작업이 보통 이제 한 삼 개월 어디 가서 받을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끊기면은 이게 다시 퇴행되는 거라 또 웃고, 그러다가 또 나중에 뭐 몇 개월에서 일 년 후에 또 어디가 잡혀갖고 또 그때 받게 되면 또 처음부터 다시 그 고통으로 시작하는 거야. 근데 이게 계속 꾸준히 쭉 해갖고 많이 좋아지면은 그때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다시 퇴행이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 병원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 전에는 진짜 그 재활 난민이라고 여기에서 삼 개월 치료받고 또 다른 데로 이동해서 삼 개월 치료받고, 그, 그나마 그 기회가 주어지면 다행인데 아니면은 그냥 기다려야 되고. 그래서 전국에서 다 지금 여기로 많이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물리치료 일 대일 치료를 하는 공간입니다. 아이들을 직접 옆에서 케어해주면서 걷게 하거나 일어나게 하거나 이런 동작을 지지해주는 곳이고요.
걸어가서, 아, 자, 힘내서, 어, 와, 멋진데?
우와, 멋있는데? 잘하는데?
팔만 좀 내리고 해볼까? 앞에 보고.
어, 아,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안녕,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 와, 아저씨 누군지 알아요?
시원하죠?
어, 션 아저씨 알아? 어.
근데 진짜 발톱 세 개 빠졌어요?
보여줄까? 이러고 또 뛰어왔어, 오늘. 여기까지.
달리기 쉬면서 하시라고요.
뭐라고 했어요? 발톱 빠져서 쉬면서 하시라고요. <laughs> 쉬면서 하래, 나보고. 알았어, 아저씨. 어, 아저씨 쉬면서 열심히 달려볼게. 너도 어, 쉬면서 열심히 해갖고 잘 걸어보자. 알았지? 화이팅! 와!
우와, 이십 킬로미터나 뛰어오죠.
어, 아저씨는 오늘 이십 킬로미터 뛰어왔어. 예.
카메라!
어.
카메라! 못 따라가겠는데요?
어, 카메라, 근데 아저씨가 어, 겨우겨우 따라왔어. <laughs> 오늘 저 아저씨가 카메라 들고 겨우겨우 따라왔어. 예린이 새해 복 많이 받아. 어, 또 마라톤에서 보고. <laughs>
작업치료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여기는 일상생활 훈련을 하는 곳이에요. 이렇게 가정집처럼.
이런 걸 다 직접 해봐야 이제 집에 돌아가서 어, 일상생활에서도 그걸 그대로 이제 할 수 있으니까.
요즘은 치료들 다 이렇게 컴퓨터로도 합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뭐 화면을 터치한다거나 이렇게 치료를 하는 거고요. 저쪽을 가보면 감각 훈련을 하는 곳이에요. 지금 물기둥이라든가 사이키라든가 이렇게 조명 통해서 아이들이 반응을 음. 하는 걸 좀 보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보듯이 되게 다양한 재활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한 아이가 여러 가지 장애를 가지고 있으면은 그 엄마가 계속 이동 안 하고 여기 딱 와서 아이도 그렇고 이제 하나 받고 위에 가서 좀 쉬시다가 네. 또 다음 시간 되면 또 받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어, 힘듦이 줄어드는 거지.
되게 많이 알아보시고 그거에 관련된 실도 되게 다양하게 있네요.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만약에 오늘 이천이십오만 원을 이제 기부를 하셨잖아요. 보통 몇 명의 아이들이 그걸로 인해서 치료?
삼백육십오만 원 정도가 아예 일 년 치료비 하나, 그러니까 한 가지, 한 가지 받을 수 있는, 만약에 여러 가지면은 또 모르는데,
저 여러 개 중에 한 가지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일 년 동안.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도 작년에 그러니까 내가 이천이십사만 원, 또 모금된 거 해갖고 한 사천오백만 원인가 기부됐는데, 그러면은 삼백육십오만 원씩 해갖고 한 열세네 명이 치료를 받은 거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저는 원주 버들초등학교 아직 반, 사 학년 이 반인 김민찬이라고 합니다.
아, 민찬이.
예.
이 어린이 재활병원에서는 어떤 치료를 받고 있어요?
물리치료, 전, 전산화, 전산화인지, 작업치료, 상지로봇 등등을 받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받고 있네요. 삼촌이 들었는데 민찬이가 이 병원에서 재활치료 받기 전에 혹시 걷지 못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예. 음, 예전 병원에서 조금 걸었죠. 조금 삼십삼 걸음?
삼십삼 걸음?
이 정도 걸었어요.
네.
근데 입병병원에서 거의 걷지 못했던 게 사실이죠.
네. 아, 그러면 여기 와서 이 병원에서 재활치료를 꾸준히 더 받아갖고 이- 지금은 어느 정도 걸어요?
지금은 여, 이 트랙 다 열 바퀴 돌 좀 넘고 돌고.
열 바퀴를 돈다고? 이 병원에서 재활치료 받으면서 제일 좋았던 점은 뭐예요?
와, 쌤들 다 좋아요.
선, 선생님들이 너무 좋아요?
이 병원에 집중 운동 프로그램이 있죠. 거기에서 제가 홍민지 선생님과 함께 재밌게 했었어요. 아주 고맙, 고마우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분위기도 좋고, 제가 예전에 갔던 병원 고기에 되게 인색하고 고기가 안 나오는데 여기는 고기가 많이 나오고요.
음.
그래서 아주 좋아요.
삼촌은 아직 재활치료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서 그런데 재활치료 받을 때 어, 조금 뭐 힘든 거나 그런 건 없어요?
<laughs> 있긴 하죠.
그 뭐 어떤 게 제일 힘들어요?
예를 들면 스쿼트나 서있기?
그, 네.
지금 밝게 얘기해서 그렇지 <laughs> 굉장히 어린데도 힘든
다시는 안 하고 싶대요.
다시 안 하고 싶대요.
과정을.
응, 수술도 일곱 시간 대수술했는데 수술하고 누워있는 게 더 힘들었어요.
네.
어머니가 처음 그렇게 민찬이가 할 때 너무 감동하셨겠어요.
그럼요. 제가 막 너무 안 되니까 수술하고 한 일 년 넘으면 걸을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갓난애기들이 걷기 시작하면 계속 되, 되잖아요, 자연스럽게.
네.
근데 그게 열 발 하면은 백 걸음 될 줄 알았고 백 걸음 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될 줄 알았는데 열 걸음에서 삼십 걸음이 또 뭐 몇, 한 육 개월 걸리고 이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다림이 엄청 길고 힘들었어요, 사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마라톤 하고 똑같은 거예요, 정말로. 민찬이가 열 발에서 서른 발 하는 것처럼 싱글에서 서브 쓰리 들어가는 게 금방이 아니라 막 진짜 뭐 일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이런 것처럼. 그래서 민찬이가 이렇게 어쨌든 잘 완주해 가고 있네요. <laughs> 응? 하여튼 너무 너무 대단해. 민찬이가 이렇게 열심히 재활치료 해갖고 걸을 수 있다는 게 앞으로 민찬이가 뭐든지 열심히 하면은 다 이뤄낼 수 있을 것 같아. 음, 삼촌은 믿어. 어. 그러면 민찬이는 앞으로 꿈이 뭐예요?
오늘 곤충학자.
곤충학자?
예.
어, 삼촌이 꿈 꼭 응원할게.
예.
그래서 앞으로 더 잘 걷고 또 다른 재활치료도 받아서 정말 멋진 청소년이 되고 어른이 돼갖고 꿈 꼭 이루길 응원할게.
감사합니다.
<laughs> 어, 수고했어, 민찬이 오늘. 어, 고마워. 나와줘서.
너무 잘했습니다. 방송 데뷔 축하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민찬이. 오늘 뭐 먹기로 했지?
돈가스.
어, 오랜만에 돈가스. <laughs> 살찔까봐 돈가스도 안 먹었는데.
아, 오늘 이렇게 병원을 잘 소개해 주셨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여기까지 온 이유가 있잖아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뭐 잠깐 가져올게요. 어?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 부장님 어디 가시고요?
아유, 현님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직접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원장님. 네네. 어, 제가 아주 특별한 선물을 들고 왔어요.
아, 그러세요?
네네. 놀라지 마세요. 네, 원장님. 이천이십오만 원의 아이들 치료비로 제가 현금으로 뽑아왔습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이게, 어유, 이만, 어유, 귀한 돈을.
네네. 그래서 아이들 이제 여기 재활치료비 어, 지원받아야 될 아이들 위해서 예, 잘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중하게 아주 정직하게 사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네. 어, 푸르메 어린이 재활병원까지 이십 점 이오 킬로미터 서른한 번째 잘 달려왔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만 원, 어, 제가 기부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에 함께하고자 알렸는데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셔서 천사백십사 사만 이천백사십육 원이 모금이 됐습니다. 그건 또 제가 따로 어, 병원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사랑 때문에 또 여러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일 년 동안 재활치료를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션과 함께 다음에 또 더 멋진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계속 달리겠습니다. 이제 집에까지 달려가야 되나 또?
어, 주원이 안녕.
아, 안녕하세요.
너무 반가워.
아, 저도 화면에서만 뵀었는데 너무 반가운 것 같아요.
푸르메 어린이재활병원에서 어느 정도 재활치료 받고 본인의 힘으로 걷기 시작한 거야?
푸르메 재활병, 재활병원에서 그 한 시간 반 동안 집중 치료를 받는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어,
시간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과 대화도 하면서 아, 다리는 이렇고 너는 어떤 수술을 받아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이고 너에게 필요한 재활은 뭔지 천천히 저를 이해시, 일단 머리로 먼저 이해를 시켜주셨고, 그리고 이제 장비들도 있고 시간이 진짜 길다 보니까 천천히 이제 발바닥부터 시작해서 발등, 발목 사용하는 거를 하나하나씩 동작을 만들어서 제 다리를 제가 컨트롤할 수 있게끔 도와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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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뇌에서 인지가 됐던 것 같아요. 푸르메병원에서 재활치료를 받으면서.
그럼 지금은 뛰어다닐 수 있는 거야?
네. 지금은 이제 사실 뛰어다닌다는 게 일반인의 걷는 보폭을 맞추는 거예요.
어, 근데 어쨌든 주원이 뛸 수는 있는 거네.
네네. 그, 그래서 사실 저- 저도 운동 같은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막 혼자 런닝머신에서 뛰기도 하고 좀 땀 흘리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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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럼 지금은 주원이가 이제 대학교를 준비하고 있는 거지.
아, 네, 대학교를 이렇게 잘 붙어가지고 제가 이제 예, 이제 저 원래 꿈이 초등학교 때부터 좀 교사였거든요.
어, 아, 붙어갖고 벌써, 어, 어,
그래서 교대를 진학하게 됐어요.
와, 축하해.
아이, 감사합니다.
어, 너무너무 축하. 그러면 주원이한테 푸르메 어린이 재활병원은 뭐야?
자, 다리라는 걸 알게 해주신 곳이고, 사실 푸르메 재활병원이 없었고 집중치료라는 프로그램이 없었다면 사실 그래도 꾸준히 재활을 해서
어,
전보다는 좋은 상태가 되었겠지만 그 기초랑 기반을 만들어 주신 곳이거든요.
음, 음,
그 푸르메 병원에서 배웠던 재활을 했던 그 내용들이 제가 개인적으로 운동하는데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저에게는 푸르메 재활병원이 진짜 기초와 기반이고 저에게 다리를 선물해 주신 곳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와, 알았어. 하여튼 오늘 이렇게 어, 같이 이야기해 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주원이가 해가는 일들 그리고 어, 꿈꾸는 일들 다 어, 하나씩 하나씩 지금 해왔던 것처럼 잘 일어나기를 내가 어, 응원할게.
아, 감사합니다. 저도 더 많은 재활병원이 사실 생기고 더 많은 애들이 이렇게 재활에 열심히 참여할 수 있, 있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너무 고마워. 어, 나도 열심히 또 뛸게. 그렇게 어, 어, 너도 건강하고 새해 복 많이 받고 어, 고마워.
아, 네. 건, 건강 조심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